근데 나 유니쌤이랑 친구 아니야.
세팅.
어.
아니, 친구잖아.
친구 뭐라고?
헐, 서태웅 최악이야.
아, 나한테 메시지 보내면 안 된다니.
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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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
아니
혼자밖에
<laughs>
안 된다고.
모르는 최악.
쓰레기.
최악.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비즈니스맨.
보냈음.
이건가?
따따따따따따.
오오팔팔?
아
이건가?
왜 오오팔팔이야?
방송에서 언급하면 어떡해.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말로 했으면서 우리를 아주 쓰레기로 만드네?
이 쓰레기.
미안 미안해.
아, 나 이거 캐릭터 바꾸고 오세요, 수담님이.
그러세요.
이샘님이 바꾸고 오세요.
아, 막내 시키지 말고 너가 갔다 와 그냥.
그러면 그래. <laughs>
저 과자 먹느라 바빠요.
막내 오래 안 해주네.
막내야 갔다 와라. 야, 형, 형들 과자 좀 먹고 있겠다고 하는데.
<laughs> 최악.
쓰레기. 어, 됐다. 와, 이거 삼 인칭이네? 레전드. 근데 나도 렉 걸리는데?
어이, 어이 시점
<laughs>
여러분 이 게임 해보셨어요?
이상해 이거.
아니요, 안 해봤어요.
님들과 저의 차이임. 이게 고인물임.
최악.
<laughs> 야, 이거 좀 개같지 않냐?
아니 자세가
아,
<laughs>
너무.
씨발, 뭐야 이거! 아, 나 지금.
야 유니쌤 저기 막 가면 어떡해!
유니쌤 개 못하는데?
어? 달리기 위해 시프트를 누르세요. 아, 키 지금 알려주네.
제가 맵은 저는 이미 다 해봤으니까 제가 마지막에 갈게요.
<laughs> 수담이 죽는데?
아!
수담이 죽는데?
어, 피했는데.
어 밀지마! 야 누가 밀어! 누가 뭐 뭐야! 야 미...
아니 뭐야? 아, 밀지마, 씨발! 야, 김규식!
어떻게 미는 거야? 어 잠시만! 아 잠시만!
<laughs>
아!
아유, 뉴비 새끼들.
미친놈.
아.
아 지도 떨어지는 거.
안 돼! 아, 이 씨발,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이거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아 와 뭐 강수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아, <laughs> 뭐야?
어! 김기식 지나갔다. 뭐야?
고인물.
아, 안 되겠다.
아 타이밍 맞춰서 슬라이딩 잘하면 되나봐. 렉 많이 걸려요?
아, 아, 이거
아!
지금이다.
슬라이딩을 하는구나.
오 나이스.
지금 처음 알았네.
나이스. 아 김규식 이러지 마. 우린 통과했잖아.
막자 막자. 오뚜기 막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laughs> 와 김규식 안 되지.
아, 야, 씨발,
아, 아니야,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아니, 난 누가 밀었어.
어 거짓말 치지 마라.
아니, 다 갔는데. 아니, 다, 야, 옆으로 밀렸어.
내가 진짜.
잠만.
춤춰야지.
그래서 멈추고, 아.
돌리고 돌리고. 렉 걸리는 유니샘도
나이스.
아니, 수담님 이걸 못 온다고?
왔는데?
<laughs>
강수담.
자, 슬슬 수담님 식은땀 나기 시작합니다. 나 때문에 방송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슬슬 몸에 서리가 돌면서. <laughs>
슬슬 이제 식은땀이,
오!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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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오!
와, 뭐야?
어.
다, 다 이쪽으로 오면 열립니다.
와.
아, 고만 차! <laughs> 진짜!
이게 죽어!
어, 김규식 갈린다, 김규식 갈린다.
나이스.
제가 이제 이쪽,
야, 고만 차라며, 유니쌤.
어.
제가 여기 단계에서 한 시간 걸렸거든요.
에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그렇게 안 어려워, 안 어려워 보이는데?
피가 이십오인데. 가시를 조심하십시오. 그들은 치명적이래요.
가시? 가시가 어딨어? 야, 길이 두 갈래네?
보즈.
어, 세 갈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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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오, 수담님 갈렸어.
아니 뭐야?
오오오오.
어, 왜 어디까지 와?
오오.
아. 아.
아! 어, 뭐야? 안 돼!
진짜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오, 뭐야? 야, 이거 올라타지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아, 아.
어, <laughs> 진짜
이걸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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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김규식.
가고
안 맞죠?
아니, 길을 모르겠는데?
피하고
야.
아, 그래도 수담님이 있어서 마음의 안정.
다시 피하면서 피하면서 가고
어, 수담이 올 것 같은데, 유니쌤.
웃기고 있죠? 둘 다 식은땀 나고 있죠?
가고.
<laughs> 아, 이거 유니쌤 못 온다.
<laughs>
야.
어, 수담 온다.
피지컬 가자.
밑으로 떨어져.
야, 유니쌤!
밑으로 떨어져.
어디로 가야 돼?
밑으로, 밑으로 여기.
이 자식 이거, 이거, 김규식.
밑으로?
아,
됐다. 야, 다 왔다. 수담 왔다.
어디로 가야 돼?
그쪽, 그쪽.
여기?
써있는, 글 써있는데.
글 써있는데?
아.
어. 그쪽 들렸다 와야 돼.
이 길이 어디 있어?
그대로 오면 돼. 어, 유니쌤 다 왔다.
그거 찍고 와.
이쪽으로 와.
이거?
세이브 포인트.
뛰어내리지 말라는데?
응.
어디
뛰어내리지
어디로 가야 돼?
갔어?
말라는데 뭔 소리 하는 거냐고?
<clears throat> 여기 계단으로 뛰어, 유니쌤.
이거, 이걸 못 믿네.
어, 됐다.
윤쌤 일로 와야 된대.
다들 여기 오시면 됩니다.
아니 저쪽 뒤질래?
<laughs> 저
일로?
몰라, 몰라.
김규식.
이제 여기 그냥 직진해서 쭉 가면 됨. 다음에 세이브 포인트.
구라 같은데. 먼저 가볼 사람.
아니 씨발, 그러면은 가질 말던가.
아, 아 먼저 가볼 사람. 아, 김, 아, 수담아 이러지 말고 우리 목숨 소중해.
아니 난 이미 해봤으니까. 이씨. 이 자식들.
아, 오케이.
아!
돌아버렸네. 가자 우리는.
와.
우리 세이브하러 가자.
잠시만!
아니 뭐냐고.
우리 가자.
아니,
수담이잖아!
세이브 어떻게 해?
아니 쭉,
아니 다시 해야 되잖아 유니스.
에바지!
쭉 가면 돼.
아! 좋아요.
아 진짜 뒤지게 못하네 진짜. 그 합방 다 쪽내는 거 봐
뒤지게 못하네 진짜.
어, 수담님 뭐 왔네?
아주.
아.
합방 다 쳐내는 거 봐.
누가 밀었? 야, 누가 밀었는데 유니쌤이 밀었다고.
아야, 뭐 어쩌라고.
이 미친놈이 이거. 쌤아 미안해.
김교식이 밀었어, 김교식이.
어! 이러지 마야지.
아 다음 세이브니까 빨리 갑시다.
아니 이거 어떻게 가요?
없어.
아, 잠깐만. 아.
중앙에 타이밍 맞춰서. 그렇지.
아하.
또 있네 여기. 유니쌤 올 수 있어?
나 못 가. 이게 나 찾아 나 못 가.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집중해, 집중해.
난 안 해야겠다. <laughs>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김규식이! 나 이제 고수 됐어.
아이 아이.
아까.
이 새끼야! 돌았냐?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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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돌아! 배은망덕한 새끼 일로 와 이 새끼야! 너 씨발
미안하다고.
나이스. 너가 정의 구현 지렸다.
Good.
오늘 한번 재밌었고요.
이게 정의지. 이게 저스티스지.
아니, 앉아, 안 앉아줘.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 빨리 와. 유니쌤 데리고 와봐.
가자.
가자.
넉님, 저희 조용히 기다립시다.
어?
응.
진짜 그러지 맙시다 우리.
뭐 할라, 하려고 하지 말고.
그 이거
어.
나 좆됐어. 나 피 이십이야.
믿어야 돼.
어차피 여기 컷, 컷으로 날릴 부분이에요, 편집에서.
나 피 이십이야.
Don't even worry about it.
아니 이샘이 혼자 저기 두지 말고 다들 좀 가줘.
난 많이 갔다 왔어.
<laughs>
이 애덕은 한번 더 갔다 와야지.
<laughs>
나도 갔다 왔는데.
아, 나 한 번 더 갔다 온 거잖아.
수담님 직접 뛰기 무서워하잖아.
아니야 수담아. 아니 수담 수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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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담아 수담아.
원래 번지점프가 그런 거야. 뒤, 도경님이 밀어줘야 돼.
이샘이랑 같이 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같이 와.
데리고 와!
아, 개새끼야.
아, 이거 죽었다.
이게 정의지.
오늘 한번 재밌었고요.
이게 저스티스지.
와, 나 진짜 박친데 이거 어떡해.
<laughs>
여기서 싸울 게 아니라니까?
얘를 먼저 보내고.
더 하나 더 있어.
야, 이거 진짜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오, <laughs> 무섭다.
뭐야, 여기 어디야? 이 전방에
와! 와, 이거 또 도네? 아, 잠시만, 어지러워, 어지러워.
여기 어디야?
아니.
아니 나 맨 처음으로 왔어.
공간 패턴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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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맨 처음으로 왔다.
개웃기네.
아니?
아니 여기 어디야?
그거, 그거 목숨, 목숨 다 쓰면은 맨 처음으로 감.
얘들아, 안녕? 어지러워, 어지러워.
여기 어디야?
아니.
Good.
이세미를 두고 혼자 온 거야?
아, 여기.
응, 안 돼?
어?
<laughs> 이지.
<laughs>
과연 그럴까?
쉽지 않아. 어.
사요나라.
나 가운데로 가봐야겠다.
오던가.
몽키 가든에서 갈고 닦은
으아!
아, 씨발.
한번 낚시 주고 지금 걷어차버리기, 뒤로 빼고 한번 더 낚시 걸고 더 낚시 걸 그냥 차버리기, 한 번 더 차버
피하고 피하 낚시 정빵 그냥 정 정빵 그냥
가운데 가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차버리.
유니샘, 유니샘.
아!
저버리 오!
뭐! 음.
저버리 저
쉽게 깨는 법 있다니까.
나가 이 새끼. 아!
저버리 저버리기 저 아!
나가 이 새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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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봐봐, 봐봐.
응, 아니야?
피하고
이거, 이, 여기로 계속 뛰다가, 오목으로 숙이고,
아!
<laughs> 응, 안 돼?
그 다음에, 봐요?
어?
가자.
다음은 그냥 아예 세이브.
오! 오! 오!
휴.
오!
오.
따라다라따. 여기가 참 재밌거든요, 여러분.
Breadcrumb으로 형광부? 어? 뭐야, 가지기.
가지기.
남은 생명. 뭐야?
아, 뭐 이거는 번역 잘못된 거라 필요 없고. 자, 앞으로 다들 한번 뛰어가 보시겠어요?
뭐야 뭐야.
네.
자, 이렇게 땅이 꺼지는 거 기억하셔서 끝까지 가면 됩니다.
와, 이거 기억해야 돼?
아, 이렇게 하는 거라고?
어! 뭐.
<laughs> 야, 야.
아니 뭐야?
누구 배달 왔는데?
<laughs>
점프, 점프해서 와.
아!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인데.
나, 나.
아 진짜!
니가 가, 니가 가.
수담님 네 번만 죽여주세요, 김규식님.
니가 가.
난 못 가, 가고 싶어.
아!
세 번 남았어.
도와줘!